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학기 국어 칠 단원 반갑다 국어사전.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은 방법을 안다. 자, 교과서는 백구십이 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국어사전을 활용해 낱말의 뜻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어떻게 찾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친구 볼게요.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국어사전에는 낱말이 어떻게 실려 있을까? 이렇게 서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책 선생님을 볼게요. 자, 국어사전에서는요, 낱말을 이루는 글자 차례대로 어, 낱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으려면 낱말을 싣는 차례를 알아야 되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같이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싣는 어, 차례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에는요, 첫 번째 글자에 어, 첫 자음자가 같은 낱말끼리 자, 모아놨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어, 우리가 친구라는 어, 낱말 있잖아요. 그러면은 치읓자로 시작하는 낱말이 가장 먼저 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각 자음자로 시작하는 낱말을 어, 가로 안에다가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줄게요. 자, 기역을 보겠습니다. 기역을 보니까 여기 가방이 있고요. 여기 개교가 있어요. 자, 또 기역자로 시작하는 낱말 떠오르는 거 있나요? 네, 선생님은 고구마가 떠올랐습니다. 자, 고구마도 기역으로 시작됐죠. 자, 이런 식으로 어, 국어사전에서는 이제 첫 번째 글자에 첫 자음자가 같은 낱말을 자, 모아서 차례대로 정리해 놨습니다. 자, 쌍기역 볼게요. 쌍기역 보면은 까꿍, 꽃 나와 있는데요. 또 쌍기역으로 시작되는 게 자, 무엇일까요? 그렇죠. 끝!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쌍시옷입니다. 쌀이문, 쓰임새. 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씨앗 있겠죠? 씨앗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응입니다. 안개꽃, 야구, 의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한번 적어보세요. 자, 이번 니은입니다. 나무, 농사, 누룽지 이렇게 적어봤고요. 달, 두꺼비, 뒤. 자, 쌍디귿입니다. 따개, 뚜껑, 띠. 그쵸? 리을 보면은 라면, 러시아, 렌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읒은요, 장사, 저울질, 조각. 그렇죠. 예, 쌍지읒 보면은 짝, 쪽파, 찌르레기. 자, 이렇게 우리가 쌍지읒도 한번 적어보고요. 다음 치읓입니다. 차림새, 친구, 침대. 자, 그 다음에 칸막이, 콩, 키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도 어, 직접 생각나는 대로 어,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음 보면요. 모자, 문학, 그렇죠. 미술관. 비읍은 어, 바다, 병풍, 부채. 쌍비읍은 빵, 뺄셈, 뿔. 네, 시옷은요. 사람, 숯가마, 시시콜콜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티귿은요. 타조, 통나무, 투호. 피읍은 파도, 폭우, 품삯. 자, 히읗은요. 하늘, 허수아비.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흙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한번 차근차근 어, 가로 안을 채워놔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글자의 짜임 보겠습니다. 자, 한글 글자는요. 어, 첫 자음자, 그 다음에 모음자, 그리고 받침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 차례대로 낱말을 찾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친구를 국어사전에서 찾잖아요. 그러면은 먼저 친자를 찾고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 글자인 구를 찾습니다. 자, 각 글자는 어, 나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자, 보면은 이게 치읓, 이, 니은, 기역, 어, 우 이렇게 있죠. 요거를 차례대로 우리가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걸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자음자, 모음자, 그리고 받침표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크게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한번 어, 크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를 한번 예로 찾아볼게요. 친구는 첫 자음자가 치읓, 그 다음에 이, 받침은 니은, 그 다음에 구 같은 경우에는 첫 자음자 기역, 그 다음에 모음자는 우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받침은 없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한번 동그라미 쳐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친이라는 글자를 보면은 자음, 모음, 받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여기 치읓, 그 다음에 이, 받침은 니은이고요. 자, 구 같은 경우에는 첫 자음자가 어, 기역, 모음자는 우, 받침은 네, 받침은 없네요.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이 번입니다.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싣는 차례를 살펴보고요. 국어사전에서 낱말의 뜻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짝지은 두 낱말 가운데에서 어느 것을 국어사전에 먼저 싣는지 써보겠습니다. 자, 자음을 보니까 우리 가게하고 하늘이 있네요.
자, 가게랑 하늘을 살펴보면 어, 가게는 우리가 기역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하늘은 히읗으로 시작하는데 하늘보다 먼저 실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가게가 첫 번째, 그 다음에 하늘이 두 번째 이렇게 오겠습니다. 자, 밑에 가게와 거미를 볼게요. 자, 가게는 첫 번째 글자가 어, 기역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거미도 자, 우리가 음, 자, 기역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자, 같기 때문에 이제 모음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가게는 아고요. 거미는 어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가 어보다 먼저 나오겠죠? 그래서 가게가 처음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다음으로 거미를 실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하늘과 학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둘 다 하가 들어가는데요. 자, 하늘에서는 받침이 없죠? 그리고 학은 받침이 기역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받침이 없는 하늘이 첫 번째로 싣고요. 그 다음으로 받침이 있는 학교가 두 번째로 실리면 되겠네요. 자, 밑에 학교랑 한국이 있습니다. 자, 둘 다 어, 하까지는 똑같은데 학교에서는 받침이 기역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받침이 니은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어, 학교를요, 한국보다 먼저 실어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학교가 오고요. 이어서 한국이 두 번째로 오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한국이랑 한복을 비교해 볼 건데요. 자, 비교를 해보면은 한국도 한자가 들어가고요. 한복도 한자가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글자가 같은 경우에는요, 두 번째 글자를 비교를 하는데요. 자, 두 번째 글자 어, 자음자를 비교해 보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역으로 시작을 하고요. 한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읍으로 시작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첫 번째로 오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한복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번 다음 낱말을 국어사전에 싣는 차례대로 써보라고 하는데요. 예를 같이 볼게요. 자, 가을, 마을, 두부가 있습니다. 자, 보니까 우리가 음, 첫 글자를 먼저 비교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기역이 가장 먼저 오겠죠. 그래서 가을이 첫 번째, 그 다음에 디귿이 오니까 두부가 두 번째, 마지막으로 마을인 어, 이렇게 세 번째로 어, 우리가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가을, 두부, 마을 순이겠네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새, 사탕, 소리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시옷까지는 다 똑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모음자를 비교해보면 되겠죠? 자, 비교를 해보니까 가장 먼저 들어갈 것이 자, 사탕, 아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새, 어, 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소리, 이렇게 우리가 순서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슴, 사슬, 사진 보겠습니다. 자, 사까지는 다 똑같죠? 그러면은 두 번째 글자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살펴보니까 자, 먼저 사슬이 나오면 되겠네요. 자, 스까지는 똑같으니까 리을이 먼저 나오는지 미음이 먼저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는데, 자, 리을이 먼저 나오죠. 그래서 사슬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사슴이 두 번째, 마지막으로 사진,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고양이, 고구마, 고슴도치를 비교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가장 먼저 나오는 거는 이제 고구마, 그죠? 왜냐하면 고까지는 똑같은데 두 번째 글자에서 구가 가장 첫 번째로 나와야 되니까 고구마. 그 다음에는 고슴도치, 그죠? 시옷이 더 먼저 나오죠, 이응보다. 마지막으로 고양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바다, 발자국, 발등인데요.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은 바로 바다, 받침이 없죠. 그 다음에 발등 두 번째로 나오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발자국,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삭, 상, 삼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은 바로 삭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리 삭까지는 똑같은데 우리 받침만 비교를 해보니까 자, 리을이 가장 먼저 나와요. 그죠? 근데 리을 기역이 먼저냐, 리을 미음이 먼저냐, 자, 이건데요. 자, 기역이 먼저 나오겠죠? 그래서 삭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삶이 두 번째, 마지막으로 상이 세 번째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보겠습니다. 이의 낱말 가운데에서 두 개를 골라서 국어사전에서 그 뜻을 찾아서 써보라고 하는데요. 어, 선생님 예시를 참고해서 여러분도 직접 국어사전에서 뜻을 찾아가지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자, 사슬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사슬은요, 쇠로 만든 고리를 여러 개 쭉 이어서 만든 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겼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쇠줄이 이어 있는 것을 우리가 사슬이라고 합니다. 좋아요. 자, 다음은 삭입니다. 자, 삭은요, 고양이와 비슷하게 생긴 어, 동물인데요. 자, 몸 길이는 한 오십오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갈색 바탕에 검은 무늬가 있는 고양이과 포유류를 우리가 삭이라고 합니다. 자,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학습하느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